높이 높이 외치며 앞으로 나가세.
함께 지켜요. 예수님과 하는 예배 약속. 잠옷은 no no. 단정한 옷차림으로 예배를 준비해요. 주변을 정리하고 성경책을 꼭 준비해주세요. 게임도 딴짓도 안 돼요. 바른 자세로 온 마음 다해 예배를 드려요. 온라인 예배 출석은 실시간 채팅으로 반과 이름을 남겨주세요. 샬롬, 잠시 후 예배가 시작됩니다. 우리 모두 기도로 예배를 준비합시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당신이에요.
할렐루야. 이렇게 일월 십일 주일 예배 드리러 온 우리 초등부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은 먼저 하나님께 찬양함으로 주님께 예배를 시작하길 원합니다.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이라는 찬양으로 주님께 찬양을 한번 해볼게요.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길 원하네. 예수 좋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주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우리 다시 한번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찬양 한번 해볼게요. 예수 가장 귀한 그 이름, 예수 언제나 기도 들으사 오 예수 나의 손 잡아주시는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찬양하길 원하네. 예수 저음과 나중 되시는 오 예수 날 위해 고통당하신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예수 왕의 왕이 되신 주 예수 당신의 끝없는 사랑 오 예수 목소리 높여 찬양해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가장 귀한 귀한 그 이름. 아멘. 사도신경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동정녀 빌라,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대표기도로 주님께 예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어, 사랑이 너무나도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 아래 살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인도하심 아래 어, 잘 어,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고 계심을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그러나 어, 주님께서 보시기에 어, 또 알게 모르게 어, 주님께 죄를 지었던 어, 저희 모습들이 어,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내려놓길 원합니다. 이 시간 예수님의 보혈로 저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깨끗게 씻어주시사 다시 한번 주님 앞에 거룩한 자녀로 살아가게 하시고 이 시간 예배드리러 왔을 때 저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저희 예배를 받아주셔서 이 시간 다시 한번 거룩한 주님의 어, 자녀로 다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아이들, 우리 초등부 아이들 있습니다. 주님, 한 주간 어, 또 학교에서나 또 공부나 또한 숙제나 여러 가지 일로 인하여 주님 마음이 힘들어했을 우리 아이들에게 주님께서 마음에 평안해 주시옵시고 또 말 못할 고민들과 말 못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작은 신음소리에서 주님께서는 다 알고 주님께서 기도해 준다고 하셨사오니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주님께서 지켜보아여 주시고 주님께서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만나 주시고 우리 아이들 한 명 한 명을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 우리 선생님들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 항상 아이들을 위하여 헌신하시는 우리 선생님들에게 더욱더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복에 복을 더하여 주셔서 주님께 큰 영광 돌리며 주님께 큰 감사로 화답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선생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말씀을 들을 때 우리 아이들 영의 눈과 영의 귀가 열리게 하여 주시고 또한 마음이 열리게 하여 주셔서 주여 우리 아이들이 주님 말씀을 들을 때 다시 한번 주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다시 한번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께 기쁨과 감사함으로 올려드리며 나갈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전도사님과 함께 지난주 성경 이야기를 한번 알아볼까요? 에스라가 바사, 페르시아에서 포로 생활을 하던 남유다 백성들과 함께 고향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지 십삼 년이 지났어요. 하지만 여전히 바사에서 고향으로 돌아가지 못하고 남아있는 백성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는 어떤 사람이 있었을까요? 이름은 네 글자고 느로 시작하는 이름인데 기억나나요? 맞아요. 바로 느헤미야예요. 이 느헤미야는 왕의 쓸 관원이었는데 이는 왕 가까이에서 왕의 안전을 위해 일하는 매우 높은 직책이었어요. 느헤미야는 사촌인 하나니를 통해서 예루살렘의 소식을 들었어요. 어떤 소식이었죠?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며 남유다 백성들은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 소식이었어요. 느헤미야는 이 소식이 너무나 슬펐어요. 이 남유다 백성들이 불쌍해서가 아니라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며 하나님이 남유다 백성을 지켜주심을 나타내는 아주 중요한 장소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있는 남유다 백성들을 도와주고 싶었어요. 그렇게 이 느헤미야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고 바사왕 아닥사스다에게 이 일을 전했어요. 하나님은 아닥사스다의 마음을 움직이셔서 성벽을 쌓을 수 있도록 허락한 것뿐만이 아니라 성벽에 필요한 모든 재료와 군대를 함께 보냈어요. 하지만 성벽을 쌓는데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성벽을 쌓는데 방해하는 사람들과 성벽을 짓는다고 조롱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러나 많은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오십이 일 만에 성벽 쌓는 일을 마쳤어요.
많은 어려움이 있음에도 이렇게 짧은 기간 동안 이 성벽을 완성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 아픔을 자신의 아픔으로 여기고 간절히 기도한 느헤미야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자신의 일처럼 여기고 기쁨으로 참여한 백성들이 있었기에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우리가 이 이야기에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일, 우리가 생각하기에 중요한 일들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일을 잠시 멈추고 하나님의 일을 먼저 생각하고 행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어서 하나님께 큰 축복을 받는 우리 초등부 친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전도사님과 읽어볼게요. 오늘의 말씀은 느헤미야 팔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팔 장 팔 절에서 구 절 말씀, 그럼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그들은 하나님의 율법책을 백성들이 알아듣기 쉽게 읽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뜻을 설명해 주었으므로 백성들은 그들이 읽어주는 말씀을 깨달았습니다. 그런 뒤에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이자 학자인 에스라, 그리고 백성들을 가르치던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말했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하나님 야훼의 거룩한 날이요. 울거나 슬퍼하지 마시오. 그들이 이 말을 한 것은 백성들이 율법의 말씀을 들으면서 울었기 때문입니다. 아멘. 자, 오늘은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말씀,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친구들과 하나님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길 원해요. 자, 전도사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서 들을 준비가 됐죠? 자, 그러면 한번 알아볼까요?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이자 학자인 에스라, 그리고 백성들을 가르치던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하나님 야훼의 거룩한 날이요. 울거나 슬퍼하지 마시오. 그들이 이 말을 한 것은 백성들의 율법의 말씀을 들으면서 울었기 때문이에요. 에스라는 이 나무 강단을 만들어서 그 위에 올라가 섰어요. 두루마리로 된 율법책을 펼치자 백성들 모두 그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이 백성들이 그 자리에서 모두 일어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며 마음을 다해 따르겠다는 행동이었어요. 먼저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을 높이며 찬양하자 백성들은 손을 들며 아멘이라고 대답하면서 엎드려서 하나님을 경배했어요. 에스라는 큰 소리로 율법책을 읽어주었어요. 그리고 거기에 있던 레위 사람들은 백성들 사이에 서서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도록 쉽게 설명해 주었어요. 백성들은 에스라와 레위 사람들이 읽고 설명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을 다해 듣고 깨달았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은 백성은 모두 울기 시작했어요. 말씀을 통해 자신들이 하나님께 지었던 죄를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이 이스라엘 백성은 그동안 말씀을 알지 못하고 죄를 지으며 하나님과 멀어져 살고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회개했어요. 그러자 에스라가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여러분, 울지 마시오. 오늘은 하나님이 정하신 기쁘고 거룩한 날입니다. 그러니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맛있는 음식을 먹고 먹을 것이 없는 사람들에게 그들에게도 나눠주며 함께 기뻐하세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하나님의 백성의 힘입니다. 라고 말했어요. 이 말을 들은 백성들은 울기를 멈추고 먹을 것이 없어 소외되는 사람이 없도록 음식을 나눠 먹으며 다 함께 즐거워했어요. 다음날 백성의 지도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알고 싶어서 에스라를 찾아갔어요. 그리고 그들은 말씀을 통해 그들이 모인 때가 초막절을 지켜야 되는 시기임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면 친구들, 초막절이 뭘까요? 이 초막절은 하나님의 백성이 애굽에서 해방되어서 가나안에 들어갈 때까지 광야에서 초막을 지어 살던 것을 기념하기 위한 명절이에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과 늘 함께 하시며 그들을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하신 명절이에요. 이 명절에는 온 가족이 초막을 짓고 일주일 동안 그곳에서 지내며 부모가 자녀에게 하나님이 은혜와 구원을 가르쳐 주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말씀대로 초막을 짓고 일주일 동안 그곳에 머물면서 광야에서의 초막 생활을 기념했어요. 그리고 매일 에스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며 기뻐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포로 생활을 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지 못했어요. 말씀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죄를 지으며 하나님과 멀리 떨어진 삶을 살았어요. 하지만 이제 이 이스라엘 백성은 변화되었어요. 자기가 가진 것을 이웃과 함께 나누며 함께 기뻐하는 사람이 되었고 다 함께 하나님을 높이며 예배하는 거룩한 백성으로 살게 되었어요. 친구들, 무엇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변화시켰을까요? 느헤미야의 말을 통해서인가요? 에스라의 말을 통해서인가요? 맞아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통해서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했어요. 그리고 말씀을 따라 거룩한 삶으로 살기로 결단했어요. 하나님을 더 알고 싶어서 스스로 말씀을 배우는 자리에 와서 귀 기울여 듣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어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멋진 하나님의 백성으로 변화시킨 거예요. 그럼 친구들, 한번 우리 친구들 삶으로 한번 적용해 볼까요?
우리 친구들은 한 주간 살아오면서 반복되는 죄가 있을 거예요. 또한 나쁜 습관들이 있을 거예요. 이 반복되는 죄와 나쁜 습관들을 버리고 거룩하게 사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싶진 않나요? 또한 오늘 나온 느헤미야와 에스라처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하나님이 아름답게 사용하시는 일꾼으로 변화되고 싶진 않나요? 그렇다면 오늘의 말씀 이야기처럼 전도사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진심으로 회개하며 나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거룩한 자녀로 받아주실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두 손을 가슴에 모으고 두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이 시간 전도사님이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과 가까이 있지 않았을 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고 내 멋대로 살아온 것을 이 시간 회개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회개한 것처럼 지금 이 시간 우리도 주님께 우리의 죄들을 회개하길 원하오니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의 마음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이스라엘의 멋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러면 지금은 광고 시간이에요. 자, 이 화면에 나와 있던 것처럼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핸드폰 번호를 알려준다고 했죠? 자, 핸드폰 번호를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전도사님에게 궁금한 것이 있거나 심심하거나 또 어떠한 이유든 전도사님에게 연락을 하면 전도사님이 카카오톡이든 문자로든 전화로든 우리 친구들에게 연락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에게 어떤 것이든 상관없어요. 연락을 주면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답장을 해줄게요. 꼭 전도사님에게 연락 주길 바래요. 기다리고 있을 거예요.
네, 우리 순복음 성북교회 초등부는 온라인 예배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주일날 아홉 시, 열한 시에 예배가 시작되오니 십 분 전에 우리 친구들 유튜브에서 성북교회, 순복음 성북교회 초등부를 검색하시고 일찍 들어와서 예배를 거룩한 마음으로 준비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뭐 코로나가, 어, 아직까지도 상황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집에서나 밖에 나가서나 항상 청결을 유지해 주셔서 코로나 걸리지 않고 마스크 꼭꼭 끼어서, 어, 코로나를 잘 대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과 되기를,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하고, 어, 날씨가 굉장히 추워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집에 있을 때도, 음, 따뜻하게 옷 많이 여러, 여러 옷을 껴입고 밖에 나갈 때도 여러 옷을 많이 껴입어서 감기 안 걸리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자, 오늘은 예배를 이렇게 마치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세상 속 흔들리는 우리 모습 지으신 형상대로 살고 있나? 교회 문 밖을 나선 내 삶에도 사랑의 예수님이 거하시나? 지으신 그대로 만드신 그대로 지키며 서로 사랑하며 메마른 이 땅에도 꽃피겠네. 느려도 다르게 지쳐도 씩씩하게 사람은 소중히 초등부 화이팅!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예수님과 성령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항상 몸 건강히 청결을 유지해 주셔서 항상 감기도 안 걸릴 수 있도록 조심하세요. 그러면 안녕, 다음 주에 봐요.